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에듀 부동산 아카데미의 심현성 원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스타일 공인중개사 대표 최영진입니다.
스타일 공인중개사 김주관 이사입니다.
네, 대한민국의 수도는 어디인가요?
서울입니다.
서울이죠?
그렇다면 서울의 중심은 어디인가요?
중구입니다.
중구입니다.
맞습니다. 오늘은 서울시 중구 신당동에 위치하고 있는 스타일 공인중개사무소에 방문하였습니다. 우선 대표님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34회 자격증을 취득하고 창업 CU 과정 7기를 이수하고 지금은 서울 중구 신당동에 스타일 공인중개사를 운영하고 있는 최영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도 반갑습니다, 대표님. 맨날 학원에서만 뵙다가 이렇게 대표님 운영하시는 사무소에 와서 뵈니까 더욱더 반가운 것 같아요. 자, 우선 대표님 운영하시는 블로그가 있죠? 이름이 뭐죠?
네, 스타일 공인중개사입니다.
맞습니다. 스타일 공인중개사라는 블로그에서 제공하고 있는 정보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이 블로그의 특징에 대해서 좀 말씀 주시겠습니까?
어, 저는 포스팅을 할 때 어, 부동산 이슈에 대해서 어, 키워드를 잡고서 그거에 대한 정보들이나 주의할 점, 알아야 될 점들을 좀 자세하게 설명하는 편입니다.
그 부동산에 관련돼 있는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스타일 부동산이라고 하는 유튜브 채널도 운영하고 계시니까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이사님이 또 운영하시는 블로그 유튜브가 있으시죠?
어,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레이스 공인중개사도 같이 구독 부탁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대표님, 그 스타일 어, 공인중개사 사무소의 장점을 세 가지로 요약해 주시겠습니까?
네, 장점 세 가지가, 세 가지를 말씀드리면요. 첫 번째는 저희 중구 신당동에 위치하고 있어서 강남인 강남역, 그리고 서울역과 30분 내외 거리에 위치되어 있어서 이동이 굉장히 편리하고, 편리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 저희는 빌딩, 그리고 상가주택, 오피스텔, 사무실, 꼬마 빌딩까지 이렇게 다양하게 물건을 취급하고 있는데요. 어, 리모델링과 신축까지 같이 컨설팅을 받을 수 있는 어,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어, 제가 이 스타일 공인중개사라는 사무를 생각했을 때 굉장히 많이 고민을 했었는데요. 그때 이제 생각을 했던 게 의뢰주신 분들에게 그 스타일에 맞게끔 한 분 한 분 그 스타일에 맞게끔 잘 어, 설명도 해드리고 그리고 또 무- 매물을 잘 또 소개도 해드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어, 스타일이라는 이름을 짓게 되었습니다.
어, 1대1 맞춤 느낌이 나네요. 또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가 그 빌딩 컨설팅이라고 말씀하셨는데요. 그렇다면 빌딩 컨설팅 관련돼서는 김일관 이사님을 모시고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님, 그 빌딩 컨설팅 얘기하기 전에 네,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도 34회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취득하고 창업 CEO 7기를 무사히 완주하고 이 스타일 공인중개사의 이사로 근무 중입니다. 김유관이라고 합니다.
이사님, 그 요즘에 그 빌딩 투자 관련돼서 리모델링이 이슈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어, 그렇죠.
그 빌딩 리모델링 왜 이렇게 이슈가 되고 있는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무래도 1990년대부터 대한민국의 건물들이 많이 생겨나기 시작하면서 건축을 많이 했는데 그 건축들이 지금쯤 와서는 한 30년, 40년 된 건물들이 많아요.
네.
근데 지금 상황에서 이 건물들을 다시 허물고 새로운 건물을 짓는 것보다는 이 건물들이 구조가 튼튼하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잘 고치고 또 보수하는 리모델링으로서 건물의 수명도 늘릴 수 있고 이 수익도 같이 늘릴 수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많이들 접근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음, 제가 몇 가지 질문 한 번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서울의 중심에서 부동산에 궁금증이 생겼을 때는 어디로 가야 하나요?
스타일 공인중개사입니다.
빌딩 리모델링 관련돼서 궁금증이 생기면 또 어디로 가야 하죠?
스타일 공인중개사입니다.
스타일 공인중개사.
자, 오늘은 스타일 공인중개사무소의 어, 최영진 대표님과 김일관 이사님 모시고 함께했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안녕.
감사합니다.
계세요. 또 저한테 파셔야죠.
그쵸? 빨리 계약, 계약서 준비됐습니다.
네, 아, 그거, 아,